자, 오늘은 평안하게 누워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힐링 스트레칭 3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볍게 우리 골반의 긴장을 푸는 운동, 자, 툭툭, 자, 다리를 털어주는 운동으로, 자, 오늘의 스트레칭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좌우로 흔들흔들, 자, 발, 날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자, 좌우로 흔들흔들 흔들어주면서, 자, 우리 몸의 관절 중에서 제일 중요한 관절, 네, 고관절의, 자, 운동 능력을, 네, 향상시킵니다. 네, 발목을 자, 쭉 늘렸다가, 자, 발끝 당겨주시고, 자, 밀었다가, 자, 당길 때 허벅지에 힘 쭉 미실 때 발이나 발끝 당겨주시고, 자, 밀었다 당겼다, 자, 조금 빠르게 여섯, 자, 일곱, 네, 발목에 힘 기르기, 네, 다리 근력 강화 운동, 자, 여덟, 아홉, 네, 열. 자, 무릎을, 네, 가볍게 세워주시고 양손은 몸 옆에 가볍게 둔 상태에서, 네, 조금은 민망하지만 참 좋은 동작, 네, 허리를 바닥에 툭툭툭툭, 자, 툭툭툭툭, 네, 허리 관절 관절, 네, 경직된 것을 풀 수 있고 뱃속의 장기들의 움직임을, 자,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툭툭, 자, 툭툭, 툭툭툭툭, 자, 여섯, 일곱, 여덟. 하루 종일 앉아있는 직장인들에게 또 학생들에게 좋은 동작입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허리를 띄워서 꼬리뼈를 바닥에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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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네, 생식기 주변에, 네, 근육들을, 네, 원활하게, 네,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동작입니다. 자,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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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자, 일곱, 여덟, 자, 아홉, 자, 열. 네, 편안하게 두시고요. 자, 천장을 본 상태에서, 자, 도리도리, 자, 턱이 어깨를 살짝 살짝 스치고 온다는 생각으로 우리 목 근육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도리도리, 다섯, 여섯, 가볍게 호흡하시고요. 후, 여덟, 아홉, 열. 네, 다시, 네, 하늘 보시고요. 오른쪽부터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무릎을 가슴 방향으로 당겨주실 때에 왼쪽 발바닥으로 지면을 꾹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자, 하나, 후, 둘, 후, 셋, 넷. 가벼운 복근 운동, 또 골반 운동, 또 척추의 자, 협착을 완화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자, 이번에는 자, 다리를 쭉 펴서 허벅지에 힘 주시고 발끝을 당겨주시고, 네, 허벅지 뒷근육 햄스트링이 조금 당길 수 있습니다. 자, 발사 하나, 자, 둘, 후, 셋, 후. 네, 배에 힘 들어가는 거 느껴주시고요. 네, 골반이 지금 자극받고 있습니다. 자, 다섯, 후, 여섯, 후. 자, 허벅지에 힘, 후. 자, 여덟, 자, 아홉, 자, 열. 자, 툭 던져주시고, 자, 몇 번 털어주시고요. 자, 왼쪽 발바닥으로 오른쪽 무릎을 덮어주세요. 자, 오른손 들어서 왼쪽 무릎 잡아주시고, 자, 왼손은 왼쪽 어깨 높이 바닥에 가볍게 두시고, 자, 숨 들이마시고 왼쪽 무릎을 자, 오른쪽 바닥으로 당겨주시면서 시선은 왼쪽 봅니다. 후, 비틀기. 자, 무릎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후. 자, 왼쪽 어깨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양쪽을 꾹 눌러주시면서, 자, 호흡하세요. 자, 4개, 5, 6. 자, 독소 배출. 후, 몸이 가벼워지는 비틀기, 스트레스 해소, 신진대사가 원활해지는 비틀기 동작. 자, 여덟, 조금만 더. 자, 열, 쭉. 네, 천천히 돌아오시고, 후, 숨 쉬시고, 자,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에 걸어주시고, 네, 가볍게 아래로 꾹꾹 날개처럼 퍼덕퍼덕 하면서 우리 고관절, 하루 종일 닫혀 있었던 고관절의 유연성을 네, 길러줍니다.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시선은 위를 보지 마시고 무릎 방향을 보셔야 등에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아홉, 마지막 꾹 눌러주시고, 네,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이 상태에서 왼쪽 무릎을 자, 몸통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후. 자, 복근 운동 후. 자, 햄스트링 운동 후. 자, 4개. 시선 무릎. 자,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후. 자, 최대한 당겨주시고 후. 자, 오른손을 자, 사이 구멍에 넣어서 자, 왼손이랑 깍지를 무릎 밑에 잡아주시고, 힘드신 분들은 허벅지를 잡으셔도 좋습니다. 자, 무릎 위에 두신 상태에서 자, 가볍게 롤링. 자, 하나, 둘, 후. 자, 등이 바닥에 닿을 때, 자, 호흡을, 자, 후, 네 개, 다섯, 네, 시선은 무릎입니다. 후. 자, 척추를 마사지하는, 자, 마사지 동작. 자, 햄스트링, 자, 허벅지 뒷근육 유연성 기를 수 있는 동작. 자, 복근까지 강화되는 참 좋은 동작입니다. 자, 호흡. 자, 마지막 꾹. 후. 자, 풀어서, 자, 바닥에 툭. 자, 몇 번 털어주세요. 자, 수고했다, 수고했다 하시면서, 자, 툭툭, 토닥토닥. 자, 오른쪽 다리 고관절도 토닥토닥. 자, 오른손으로 마사지. 자, 토닥토닥, 토닥토닥. 자, 다시 양쪽 무릎 가볍게 세워주시고, 양손은 자연스럽게 몸통 양옆에 두시고요. 이번엔 왼쪽 가겠습니다. 자, 왼쪽 무릎 가슴 방향으로 후 보내주실 때에 오른쪽 발바닥으로 지면을 꾹꾹, 자, 꾹꾹 눌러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후, 자, 척추 마사지. 후, 후. 자, 복근 강화 운동. 후, 자, 후, 후, 자, 후. 자, 다리를 아래로 쭉. 자, 발끝 당겨주시고, 자, 허벅지 힘 꽉 주신 상태에서, 자, 오른 발바닥으로 지면을 밀면서 발사. 후. 자, 왼쪽 허벅지 뒷근육, 네, 무릎을 튼튼하게 하는 근육, 발걸음을 가볍게 하는 근육. 후. 우리 몸에서 신진대사가 가장 활발하게 일으키는, 자, 허벅지 뒷근육, 햄스트링 강화 운동. 자, 여섯. 자, 조금만 힘내세요. 일곱, 여덟, 후. 자, 아홉, 후. 자, 열. 바닥에 철퍼덕. 후. 호흡하시고, 자, 오른발바닥으로 왼쪽 무릎 덮어주시고요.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고, 자, 호흡을 들이쉬고, 자, 내쉬는 숨에, 자, 왼쪽 바닥으로 무릎을 꾹. 자, 시선은 오른쪽 봅니다. 후. 자, 왼쪽 무릎 바닥 닿기 도전. 오른손바닥, 오른 어깨 바닥 닿기 도전. 후. 자, 조금만 더. 후. 자, 후. 후. 자, 일곱, 여덟, 힘내세요. 후. 마지막 꾹. 후. 네, 천천히 돌아오십니다. 하. 호흡하시고, 네, 시선은 될 수 있으면 아래쪽을 향하시고요. 자, 왼쪽 발목 오른 무릎에 걸쳐주시고, 자, 아래로 왼쪽 무릎 꾹. 자, 꾹, 꾹, 꾹. 골반 유연성 길러주는 운동입니다. 자, 꾹꾹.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오른 무릎 당겨오기. 하나, 후. 자, 둘, 후. 셋, 후. 네, 복근 강화, 후. 자, 다섯. 자, 일곱. 네, 뱃살 뺄 수 있는 동작, 몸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동작, 배변 활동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동작. 네, 여덟, 아홉. 한 번만 더 갈게요. 자, 하나, 후, 둘, 후. 시선 아래에 등에 힘 빼세요. 후. 네, 복근과 자, 골반의 힘, 그리고 허벅지의 당김을 느껴주시면서 후. 자, 여덟, 아홉. 자, 최대한 당겨주시고 가운데 구멍에 왼손 넣어서 자, 무릎 아래를 잡아줍니다. 네, 롤링. 자, 후. 등이 바닥에 닿을 때 양손을 가슴 방향으로 후 당겨주시면서 자, 롤링 10회 진행하겠습니다. 후. 자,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네, 등을 필 수 있는 동작입니다. 후, 거북목으로 스트레스 받았던 우리의 척추와 경추를 마사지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동작. 자, 마지막 후. 후, 당겼다가 자, 풀어주세요. 후. 자, 왼쪽 다리도 툭툭툭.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툭툭. 자, 툭툭 털어주시고, 자, 왼손으로 자, 골반 툭툭 마사지. 골반 마사지. 자, 양손으로 자, 배 마사지. 가로로 후. 자, 가슴 주변도 툭툭툭툭 두드려 주시고요. 후. 이번에는 자, 양손과 양다리를 하늘 높이 들어주시고, 자, 모관 운동. 자, 다 잘 알고 계시죠? 혈액을 온몸 구석구석 보내주는 운동. 자, 털기 후. 자, 털기 후. 하나, 둘, 조금 더 힘차게 후, 후. 네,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에게 좋은 운동. 평소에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후. 자, 이번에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보겠습니다. 자, 양옆으로 자, 피아노 치듯이 자, 손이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자, 이번엔 하늘. 자, 이번에 상체를 띄워서 자, 복근에 힘 주시고 자, 목 주변에 힘을 최대한 빼세요. 자, 후, 상체 띄운 상태에서 10초. 10, 9, 8, 7, 6, 5, 좀 더 빨리. 4, 3, 2, 1. 자, 바닥에 철푸덕. 아, 네, 손발에 간질간질 혈액 도는 걸 느끼시면서 잠시 우리 휴식하는 동안 네, 우리 고목사님 한마디 해주시죠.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 한 주간 또 건강한 우리 명성제일교회 가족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